요즘 부쩍 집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 분들이 많죠. 전원주택, 복층, 오피스텔, 리모델링 등 인테리어나 공간 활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꼭 나오는 공간이 있습니다. 얼핏 보면 둘 다 같은 공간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 제법 큰 차이가 숨어 있답니다. 오늘은 이 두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 쓰임새, 건축적 정의 등 하나씩 풀어보려 해요. 건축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세세한 부분까지는 다룰 수 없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 천천히 봐주세요. 단어 자체의 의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다락. 사전적 의미의 다락은 건물의 지붕 아래 공간을 의미합니다. 흔히 말하는 지붕 밑 공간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다락은 방이 아니에요. 즉 누가 들어가 살거나 머무는 기능을 하지 못하는 공간 그 자체를 뜻합니다. 물건을 쌓아두거나 잡동사니를 올려두는 용도의 공간, 즉 창고 용도로 활용하여야 한다는 거예요. 과거 한옥에서는 곡식을 보관하거나 귀한 물건을 숨겨두는 공간으로 많이 활용되었어요. 다락방. 반면 다락방은 다락 플러스 방입니다. 말 그대로 거주나 생활이 가능한 방의 기능을 가진 공간이에요. 즉 다락은 공간적 개념에 가깝, 다락방은 기능적 개념까지 포함한 단어랍니다. 예를 들어 영화에서 보면 주인공이 혼자만의 세계를 꿈꾸는 공간, 낡은 책이 잔뜩 쌓여있는 조용한 작은 방, 햇빛이 사선으로 들어오는 공간, 그런 데가 대부분 다락방이에요. 그냥 창고나 물건 보관 용도가 아니라 감성이 들어간 나만의 방인 거죠. 건축 설계에서의 다락 대 다락방. 건축법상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데요. 다락은 거주 공간으로 인정되지 않는 발코니와 같은 개념의 서비스 공간이기 때문에 보통 연면적에서 제외가 되며 냉난방, 급배수시설, 위생시설 등을 설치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다락방은 달라요. 창문, 환기구, 난방 등의 시설을 갖추고 사람의 거주를 전제로 설계된 공간이기 때문에 건축 허가를 받을 때부터 설치 기준도 더 엄격하고 건축 면적에도 포함이 된답니다. 용도와 사용 방식의 차이. 다락은 말 그대로 서비스 공간이에요. 짐을 보관하거나 계절 물품을 올려두거나 아이들이 비밀 기지처럼 활용하는 경우가 많죠. 작지만 은밀한 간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릴 적 기억 속 다락은 뭔가 무섭고 신비로운 장소로 남아있기도 해요. 오래된 책과 먼지 냄새가 섞인 그곳. 괜히 호기심이 생기지만 막상 오래 있기는 좀 꺼려지는 그런 느낌. 하지만 다락방은 좀 다르죠. 거주 기능과 감성이 모두 반영된 공간이에요. 서재, 작업실, 아이들 놀이방, 심지어 침실로까지 쓰이죠. 어떤 분들은 다락방을 나만의 아지트로 꾸며두고 그곳에서 차를 마시거나 음악을 듣는 시간을 가지기도 해요. 요즘 감성 인테리어 붐도 있어서 SNS에서 다락방 꾸미기 콘텐츠가 유독 인기가 많답니다. 창가에 커튼을 달고 조명을 설치하고 러그 하나 깔아두면 딱 감성 폭발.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우리 집 저 위에 있는 그 공간은 다락이야? 다락방이야? 궁금해지시죠? 만일 복층 빌라를 보았는데 방도 있고 욕실도 있고 난방도 되고 주방도 있다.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여 다락으로 되어 있는지 면적이 산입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복층 빌라는 대부분 다락으로 건축 허가를 받았다가 사용 승인 후에 비로소 설비 공사를 하여 다락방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답니다. 다락과 다락방의 차이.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두 단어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해 이행강제금, 원상복구 위반 건축물 등 자신에게 돌아오는 불이익이 너무 많아요. 이제 헷갈리지 않겠죠?